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종목 분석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증시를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미국 지수가 엄청나게 좋게 끝났습니다. 자, 다우존스 1.85%, 나스닥 3.06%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자, 코스피, 코스닥도 자, 상승 출발하며 오랜만에 좋은, 자, 웃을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전방적인 글로벌 증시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대부분의 지수들도 자, 상승 마감을 하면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FOMC 이러한 금리 상승에 대한 우려는 반드시 있지만 이러한 재료보다는 지금 역성장에도 미증시 랠리가 기업들의 호실적에 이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러한 흐름을 지속하면서 자, 국내 증시가 반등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이러한 장일수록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자, 위주로 찾아서 여러분들 단타로 자, 수익을 낼 수 있어야 하는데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자, 화장품 관련주인 자, 제이준 코스메틱과 그리고 원전 관련주인 자, 한신기계 이렇게 두 개의 종목을 제가 단타를 내드렸는데요. 자, 일단은 5월 2일부터 자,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가 되면서 50인 이상 모일 때는 써야 된다. 자, 이렇게 조금씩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화장품주 관련주들이 오늘 수혜를 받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될 자, 단타 종목으로서는 제이준 코스메틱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전에 이러한 수급과 동향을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으로 이렇게 제이준 코스메틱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제이준 코스메틱 시가를 보시면 1175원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1175원에 자, 시초가 매수 사인해서 오늘 자, 장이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급등이 나와서 5분 안에 자, 11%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만큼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장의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저만의 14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저만의 기법으로 이렇게 종목명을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받자마자 여러분들 9시 전까지 8시 55분에 시장가 매수 자, 하시면 누구나 쉽게 자동으로 9시에 이렇게 체결이 돼서 5% 이상 자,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제가 이런 단타 이벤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지금 원금 손실이 목적이다. 그죠? 그리고 지금 매일매일 작지만 그래도 수익을 안전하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안전성의 키워드를 맞춰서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자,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 자, 010-5683-3754로 자, 단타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가 원금 손실 그리고 이렇게 장이 자, 좋지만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위주로도 이렇게 단타를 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성공 투자 같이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이벤트 받아보시면서 우리도 수익도 챙겨가고 그리고 분석도 같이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에 놓치지 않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5683-3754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원전 관련주 오늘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정부 K-텍소노미의 원자력 포함, 자, 원전주가 활짝 웃음꽃을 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이끄는 차기 정부가 녹색 분류체계죠. 자, 그린 텍소노미의 원자력 발전을 포함하겠다는 입장을 자, 공식화시켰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상승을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잠시 주가를 보시더라도 자, 이렇게 자, 상승했지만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에 대한 소화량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24,000원까지 1차 목표가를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주가의 상승은 이렇게 몸집이 큰 시가총액이 13조가 넘는 이러한 종목들은 좀 시간이 걸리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자, 계단식 상승에 있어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요. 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충분히 이 가격대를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매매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공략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요. 자, EU의 사례를 참고해서 녹색 금융투자의 기초가 되는 녹색 분류체 K-텍소노미의 원전을 포함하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환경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재화 서비스 생산하는 산업에 투자하는 녹색 금융의 투자를 좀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원전이 빠져있던 부분에서 이 원전이 편입이 되는 순간 이 친환경 사업에 원전이 들어가면서 자, 국가적인 지원, 이 탄소 감축과 자, 온실가스 감축에 있어서 수혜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원전이다. 그래서 원전이 앞으로도 2040년까지 자, 모멘텀이 살아있는 자, 주도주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물리셨더라고 좀 길게 보시면서 우리가 자, 수익에 대한 자, 실현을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러시아가 이 폴란드와 불가리아 자, 천연 가스 공급을 좀 제한을 시키면서 자, 자원을 무기화 시켰기 때문에 이러한 원전이 조금 더 빨리 투자와 함께 자, 개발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빨리 실현이 가능한 재료가 되었을 때 즉각적으로 주가에 자, 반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원전은 여러분들 꼭 2022년도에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중요한 종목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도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가스요금이 5월 달에 인상한 조치에 기준 원료비 인상이 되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결국에는 이 원전에 대한 대체, 이 천연가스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일상생활에 와닿는, 이제 피부에 와닿는 그러한 가스요금과 그리고 전기료의 상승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면서 원전 관련주는 무조건 하나 정도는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전 관련주는 무슨 종목이 있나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자, 두산에너빌리티, 서전기전, 한신기계, 자, 보성파워텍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일진파워까지 이렇게 4개 종목을 좀 메인으로 두시고 우리가 좀 공략을 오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종목 보시면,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먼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 전에 기사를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소형 모듈 원전의 대장주죠. 그래서 한미 동맹과 함께 지금 뉴스케일 파워라는 그러한 미국의 오늘 상장한 업체와 협력을 좀 맺으면서 미국 원자력의 최초로 설계 인증을 받은 유일한 회사와 SMR 상용화 속도를 내고 있는 그러한 현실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 대장주로서 미국을 통해서 우리가 국내에서도 이제 원전의 박차를 가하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는 무조건 무조건 그냥 매수해야 돼요. 가격 상관없이 우리가 좀 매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가격대가 좀 부담스럽고 좀 어렵다 하실 경우에는 저와 함께 좀 풀어나가면 되니까요. 우리 같이 좀 나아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SMR을 전적으로 이제 글로벌의 소형 모듈, 자, 원전으로 이렇게 크기도 적죠. 그리고 용량도 적은 대신에 자, 고효율이죠. 이 고효율 전기를 낼 수 있는 이 원전 모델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압축률도 크기 때문에 좀 안정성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SMR에 대한 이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 선진 기술을 통한 이 미국 진출도 같이 꾀하면서 자, 성장을 두산에너빌리티 위주로 좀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지금 보시면 자, 지금 20,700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예상과는 다르게 이 앞에 있는 매물대죠. 22,000원 부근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좀 내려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20,300원 부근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1차 매수가 24,000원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23,000원과 26,000원 사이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저항을 받으면서 좀 눌려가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진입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이 분봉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지지선과 이 저항선을 잘 모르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과 1대1 붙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그러한 매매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5683-37 54로 이 상단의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진입가, 그리고 탈출, 매도가를 제가 완벽하게 실시간으로 무료로 100%로 여러분들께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우리 같이 카톡방에 오셔서 우리가 승리 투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서전기전입니다. 서전기전은 자, 일단은 자, 인수위원회에서 원전 비중을 확대한다는 소식과 함께, 그리고 K-택소노미에 자, 원전을 포함시킨다는 소식과 함께 제일 먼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중요한 종목으로 지금 포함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요금 인상으로 인한 원자력 발전 비중을 높여서 여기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의 자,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 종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보시더라도 자, 최근에 이 상승폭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11,100원 이 11,100원에서 만약에 오늘 이 11,200원과 이 11,100원에서 지켜주지 못한다면요, 추가적인 하락 후에 적어도 여러분들이 자 9,600원과 그리고 9,100원까지 좀 보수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서 우리가 상승과 그리고 하락에 대한 이러한 매매 대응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좀 이겨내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쌓여 있고, 그리고 이 14,000원과 14,600원 사이에도 매물대가 약 15% 이상 쌓여 있기 때문에 자, 이 상승 파동에서 무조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11,200원에서 이 윗꼬리를 보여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에 대한 저항이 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한번 꺾였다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좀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단계적으로 상승을 시킬 거예요. 티 안 나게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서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할 때 이렇게 분봉 단위로 우리가 어떻게 진입을 하면 좋을지 이러한 매수 타점을 같이 저와 함께 지지선과 저항선을 토대로 우리가 3분할 매수와 그리고 매도를 함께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혼자 하지 마시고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우리가 올라갔으니까 바로 따라 추격 매수 절대 안 되고, 우리가 눌렸을 때 그리고 내려왔을 때 이러한 부분들을 좀 계획을 가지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대응 부분 실시간으로 상담과 함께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획을 좀 짜고 싶다, 매매 시나리오 짜고 싶다 하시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숫자 3 보내주셔서 우리가 같이 좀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 종목은 한신기계 좀 볼 겁니다. 그래서 일봉을 먼저 좀 보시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이 상단에 상승 파동의 상단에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 12,900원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보수적으로 12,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분명히 제가 지난번 한신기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좀 장기적으로 어차피 이 파동 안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탈할 것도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목표가를 12,000원 부근의 매수가에서 다시 이탈할 거 11,000원까지도 좀 보수적으로 이 21선 기준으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회귀 본능으로 이 상단, 이 박스권의 상단을 찍었을 때 비중을 좀 매도로 가져가시면서 우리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이 3원칙을 꼭 지키면요, 여러분들 모든 고수들이 뭐 특별한 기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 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그리고 재료 파악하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3분할 매수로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는 3분할 매수가 될 수 있고 5분할 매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분할 매수를 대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 분봉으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언제 눌러주는지, 그죠? 그리고 하락 후에 여기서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봤을 때, 아, 이 정도면은 우리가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전략대로 매매 대응 시나리오대로 전략과 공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소통방을 드릴 때 이러한 기회 여러분들 누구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만의 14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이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무료 무료 이 기회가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행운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좀 바꿀 만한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좀 손쉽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숫자 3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고 그리고 탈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꼭 같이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신기계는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혼자 하면은 절대는 안 되는 종목이고, 그리고 그렇다고 가만히 가만히 손 놓고 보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좀 이겨낼 수 있도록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 좀 상승할 때 이 원전주에 대한 모멘텀 꺼지지 않는 이상 큰 수익을 같이 좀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숫자 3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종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상승을 위한 이러한 시도를 하고 있지만 마땅히 보성파워텍 관련된 기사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만큼 이제 1등 원전주가 아니라 1.5군 그리고 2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지금 한신기계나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서전기전과 같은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 이런 원전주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1.5군이면 어때요, 여러분들? 2군이면 어때요? 어쨌든 이 상승 파동에 있어서 같이 흘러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6,787원을 이 기준점을 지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 이 상단에 있는 매물대를 뚫어주려는 움직임이 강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뭐다? 이 시간이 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미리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6,960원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이 지지선에서 여러분들 매수 충분히 해도 되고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 분명히 실시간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 비중은 자 10분의 1에서 이 정도로 제가 잡아드렸고요. 신규 진입 사람은요 6,900원. 그리고 자 이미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관망을 한 다음에 다시 매매 타점 잡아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 다 종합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숨쉬면서 자 호흡하면서 제가 이런 단타 기회를 같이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숫자 3 보내주셔서 우리가 자 중, 장기 그리고 단타, 단기로도 당일 매매 그리고 중기 매매 같이 좀 공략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4개 종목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 진짜 신기하죠? 자, 별거 없어요 사실. 그냥 우리의 심리가 반영이 된 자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살아있는 생물처럼 이러한 주식을 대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심리를 좀 이용을 한다면요, 우리 서로가 자 승리할 수 있는 성공 투자할 수 있고요. 제가 이러한 기술들과 그리고 비법을 알려드릴 때 여러분도 이런 단타 종목도 같이 참여하시고 그리고 실력도 같이 잡아가시면서 우리가 같이 이 주식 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자 깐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깐부가 되고 친구가 되면서 서로의 이익을 좀 챙겨가는, 저는 유튜버로서 유명해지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주식으로서 실력과 함께 얻어갈 수 있는 하나의 윈윈 깐부가 되는 그러한 날까지 열심히 좀 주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여러분들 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